우리가 학교에 왔다.
요!
근, 근데 말이야, 문제는 주말이야 지금.
어! 어, 왜?
그리고 지금 시간은 밤 열두 시지.
에? 맞아, 실은 나 그래서 가방 안 갖고 왔어.
그치? 야! 아, 그런 게 어디서 나만 가방 갖고 왔잖아.
<laughs> 가방 안 갖고 왔지롱, 안 갖고 왔지롱.
아, 아 망했네. 아, 너 때문에 이게 뭐야. 어, 뭐.
왜 망했어? 내 가방에 아무것도 없어, 언니.
아니, 내 가방이 무겁잖아. 네가 내 가방 들어.
싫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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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 이거 이거 뭐, 너, 너, 너. 아, 귀신이랑 놀러 가야겠다.
응?
귀신아, 어, 뭐야?
얘, 얘들아, 얘들아 왔구나.
우와!
어, 귀신이 여기 있었네.
안녕.
어, 여기 있어서 기다리고 있었어.
오, 마중 나와 있었구나.
오, 그렇군, 그렇군.
우, 우리 이제 노는 거야?
그럼 우리 오늘도 놀자.
알아.
밤 열두 시에 맞춰서 왔다고.
좋아, 좋아.
근데 대신 학교를 안 갔어 내가.
어?
어, 그래도 되는 거야?
자느라 학교를 안 갔어.
그래도 돼?
왜?
제나야, 너도 안 갔잖아.
어, 음.
음, 음.
너네 되게 나쁜 애들이구나.
같이 안 간 거 말하면 어떡해?
야! 우리 너랑 놀러 가려고 이렇게 왔는데, 아니 그나저나 우리 이제 뭐하고 놀 거야?
그러니까 우리 뭐하고 놀까?
아, 그러게 말이야.
어,
어허, 놀긴 뭘 놀아요.
어, 뭐야? 어?
어?
앉아주세요.
어, 이거 선생, 선생님이잖아.
선생님!
아, 뭐 이 시간인데 선생님.
예.
지금 밤인데요?
맞아!
밤이나 낮이나 수업에 열중하는 여러분의 모습에 감동하는 이 선생님, 오늘도 수업을 가리키러 들어왔죠.
이 저녁, 이 저녁에
어, 망했네. <laughs> 어, 진짜. 어, 선생님 너무해.
선생님 수업하기 싫어요.
네, 맞아요.
자, 각설하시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수업입니다.
무슨, 무슨 수업이에요?
칠판을 보세요.
무슨 수업이에요?
바로 행복과 즐거움의 원소 주기율표 외우기 수업이죠.
선생님, 저희,
싫어!
자, 선생님 따라.
저희 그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요.
너네 수업하면은 나중에 가서 다 배워요. 자, 고등학교 가서도 배우고 대학교 가서도 배우고 엄마 아빠가 좋아해요.
오,
어, 싫어! 싫어! 나는 싫어!
나도 싫어, 나도 싫어.
쉿.
아, 네.
네, 네.
자, 선생님 따라서. 자, 수헬리베 붕탄제삼 플레나 말규인왕 여마칼칼 스티바크 망철코니구와. 자, 해보세요.
수헬리.
자, 그럼 여기서 수업 끝.
에?
귀찮아.
에? 아니, 아니, 선생님, 아, 에? 아니, 아니, 선생님이 저래도 되는 거야?
에? 뭐야, 저거 대, 저래도 되는 거야?
그치, 아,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번 선생님은 약간 이상한 것 같아.
그치, 저번 선생님은 네가 먹어버렸잖아.
아, 꼭.
어, 어, 야, 아직도 그 선생님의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입에서.
에이, 설마 그럴 리가 없어. 실은 괴물이 기억 잘 안 나.
아니야.
아마도.
이빨 좀 닦아, 좀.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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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와!
어, 뭔, 이거 귀신 소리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아니, 무슨 일이 발, 어디지?
가보자, 가보자. 어디, 어디?
이쪽인가? 귀신아! 어?
여기 또.
얘, 얘들아.
어?
네, 선생님.
네?
내 눈앞에 뭐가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선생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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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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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친구는 귀신이라고 아주 착한 친구예요.
이게 혹,
어?
이거 혹시 사람이 아닌 존재니?
어, 어, 아, 귀신인데 착한 어린이에요.
어, 맞아요.
얘들아, 선생님이 말하지 못한 비밀이 하나 있어요.
네, 에, 뭔데요?
뭔데요?
선생님은 말이야, 사실.
와! 어, 뭐야? 누구세요?
얘들아, 미안하게 됐다.
어?
선생님은 사... 아, 잠깐만, 춤은 좀... 아, 음.
아니, 선생님이 갑자기 잘생겨졌어. 뭐야?
어, 아, 어, 얘들아, 미안하게 됐다.
뭐야? 무슨 일이지?
선생님은 사실 저런 인간들을, 아니, 인간이 아니구나. 저런 생물체들을 잡으러 다니는
어?
멋진 존재지.
어? 뭐, 뭐, 그러니까 나쁜 사람이에요?
어,
좋은 사람이에요?
뭐라?
선생님은 아주 선한 사람이야. 자, 이제 갈까?
아, 선한, 선한 사람이에요?
따라와!
어, 야, 나쁜 사람인가 봐!
안 돼! 안 돼!
누가 봐도 귀신아 따라와! 아,
이제 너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 여기, 여기!
안 돼.
이리 와, 귀신아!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엎드려야 돼.
아니, 귀신아! 너 어쩌다가 저런 사람들한테 쫓기는 거야?
사, 사실 그게 저 사람의 실험에 내가 휘말려서 내 몸을 잃었어. 그래서 내가 혼만 빠져나와서 귀신이 돼버렸어.
어, 어, 원래 몸은 어디 있는데?
어, 몰라, 나도 어딘지 모르겠어. 내 몸을 찾아줄 수 있겠어?
어, 원래 몸을 찾으면 돌아갈 수 있는 거야?
응, 응.
제나야, 우리가 찾아주자.
응! 음, 우리 찾을 수 있을까?
그래. 너에 이어서는 두 번째 여자친구로 삼아야겠어.
그래? 뭐?
<laughs>
으, 일단 찾으러 가, 일단 찾으러 가!
알았어. 제나야, 빨리 찾으러 가자.
우리 갔다 올게, 귀신아!
아유, 찾을 수 있어야 될 텐데.
빨리 찾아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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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나왔다.
음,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따라와!
어, 그쪽이야?
이쪽으로 가는 거야. 어디 보자. 이 나무 뒤에는 없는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음,
여기, 여기 뒤에 내가 한번 살펴볼게.
알았어. 난 이쪽을 찾아볼게. 음.
어, 어디지?
귀신아, 몸아.
귀, 귀신이 몸 어디 있니?
어, 다리 아래도 안 보이는데.
여기도 없어.
음, 어디 있는 거지 도대체?
어디 갔지?
물 속에 있나? 예, 예, 자, 어, 아무것도 없는데.
저번, 뭐야? 수영할 수 있어?
어, 그럼 수영 왜 못해?
어,
<laughs> 무슨 반응이야 그거.
어,
<laughs> 아이, 그나저나 귀신님 몸은 어디 있는 거지? 음.
음, 이쪽으로 가볼까?
어?
어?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잠깐, 이거 귀신이 몸 아니야?
뭐지? 귀신 몸 같은데? 맞는 것 같아!
우리가 흔들어 제껴서 깨우자.
이영, 이, 일어나!
이 귀신아, 일어나! 일어나! 어, 일어났다!
어?
어, 뭐지? 일어난 건가? 얘들아, 내 몸을 찾아준 거야?
어, 어, 그럼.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어, 다행이다. 귀신이가 깨어났다.
야호!
오예! 네 이름은 뭐야?
이름이 뭐야?
아, 내 이름은 루, 루야야, 루야.
남자친구는 있어?
아, 아니, 없어.
에헤헤헤.
그만 물어봐!
아, 아, 알았어. 아유, 너무하네.
자식이 아주 그냥 속이 시꺼매.
속이 시끄 나 아직 어린애야. 자라나는 새싹이라고.
그래도 속이 시꺼먼 건 어쩔 수 없어.
어, 너무해. 아유.
하, 얘들아!
어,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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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laughs> 얘들아, 정말 대단해. 진짜 고마워.
어,
너희들 덕분에 수월하게 저 친구를 데려갈 수 있게 되었어.
어,
자, 이제 갈까? 넌 더 이상 여기에 몸이 아니야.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너희도 다 같이 갈까?
어, 아니, 아니, 우리는, 우리는 안 돼요.
어, 나한테 방법이 있어. 나한테 방법이 있어.
무슨 방법?
저 생명체는 이 세상의 것이 아니다, 얘들아.
기다려봐.
순순히 넘겨주거라.
어! 어!
어?
너는, 어, 루야도?
어, 그럼, 그럼 나도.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어, 뭐가
어! 괴물이, 괴물이로 변신했다.
뭐가 잘못 뭐가 잘못됐는? 나, 나 죽어? 네!
에, 어, 애들아 힘내, 애들아 힘내. 어, 뭐야? 어디 갔지? 선생님이 또, 어, 잠깐만, 저 괴물이 네가 또 잡아먹은 거야?
어.
아, 또 먹었어, 얘 또. 아니, 도대체 몇 명의 선생님을 잡아먹는 거야, 도대체? 아, 근데 그나저나 얘들아, 이제 좀 사람으로 돌아와주지 않을래? 너무 무섭거든?
슈르렁.
어, 다행이다. 어, 어, 너네, 왜, 내 친구들은 왜 이렇게 무서운 애들만 있는 거지?
저번부터 변신할 수가 있다라고.
어, 진짜? 어, 변신할 수 있는지 몰랐어, 나는.
멋있어, 멋있어.
오, 근데 나도 얼마 전부터 알았어.
음,
생각보다 얼마 안 됐어. 그래도 처리했으니까 다행이지 뭐.
그나저나, 그나저나 루야야, 너는 여기 좀 앉아봐.
응? 어, 어, 알, 알겠어. 잠깐만.
쟤나는 집에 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난 루야랑 둘이 남아서 둘만의 사랑의 타임을 가질라니까.
으, 집에 갈래.
진짜 가. 아, 같이 가. 진짜 가란다고 가면 어떡해.
갈래!
아, 싫어. 나 유령이랑 같이 있기 싫단 말이야.
아, 나 이제 유령 아니야.